이것은 약 자판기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.
오늘 좀 배가 아프네. 아침을 잘못 먹었나? 자꾸 배가 아프네. 흐짜. 그래도 좀 참아봐야겠다. 예빈아, 이렇게 하면 돼? 이렇게?
아픈 배를 일단 참아보기로 한 동윤이. 하지만 계속 아파오는 배를 참지 못하고.
배가 아픈데? 배가 너무 아파. 배가 진짜 너무 아파. 보건실, 보건실, 보건실.
오이 오이, 동윤쿤. 보건실은 이미 닫힌 지 오래라고.
아!
나는 보건쌤. 이제 퇴근한다.
윽, 윽, 윽. 약을 복용하지 못한 동윤이는 결국 사망. 만약 보건실 문이 항상 열려 있었다면, 어디에서나 약을 구할 수 있었다면 동윤이는 살 수 있지 않았을까? 이것은 또 다른 두 번째 이야기.
아, 머리야. 아, 아니, 아침부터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 머리야. 아, 아닌가. 좀 참을만한가? 아, 머리 아파. 아우, 아, 그래도 그렇게 아픈 거 아니까 좀 참아볼까? 아니, 그러니까 이 부분을, 아니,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. 이렇게, 이렇게, 어? 어? 아니, 내 말 좀. 이야! 이야!
아픈 머리를 일단 참아보기로 한 두이. 하지만 두통을 참지 못하고.
아, 머리야. 아, 보건실. 아, 보건실 좀. 어, 뭐야, 문이 왜 닫혀있지? 어? 어, 누구지?
오이 오이, 두이쿤. 보건실은 이미 닫힌 지 오래라고. 5분 전에도 너 같은 학생이 하나 있었지. それでも大丈夫だ. 우리에겐 약자판기가 있다고.
자신의 학년, 반, 번호를 입력해 줍니다.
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실수를 한다면 클리어 버튼을 누르면 초기화가 됩니다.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한 후 엔터를 누르면 초기화가 되고 비밀번호를 잘 입력하였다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증상을 선택할 때 만약 잘못 선택하였다면 취소하기 버튼을 사용하여 취소가 가능합니다. 그 이후 자신이 받을 약에 대한 정보를 확인 가능하며 약을 받을지 말지에 대한 의사를 확인합니다. 약이 배출 완료되었다는 표시가 뜨면은 아래에 배출구를 통해서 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관리자 모드입니다. 자신이 비밀번호나 관리자 비밀번호를 5회 이상 잘못 입력하게 되면 경고창과 함께 초기 화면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. 관리자 모드에 들어가게 되면 학생 상태 확인 버튼을 누른 후 자신이 확인하고자 하는 학년, 반을 누릅니다. 학생 상태 확인 화면에서는 그 반 학생의 사용 횟수를 확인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는 현재 약 개수 확인 기능입니다. 약을 채워 넣었을 시 약 채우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.
아, 머리야. 아, 머리야. 약 자판기에서 약을 먹어야겠어.
나는 보건쌤, 이제 <laughs> 출근했다. 아니, 두이가 약을 사용했잖아. 나는 보건쌤. 그래, 두이야, 약을 사용했더니 몸은 괜찮니? 어, 알겠다.